사월 이십팔일 비트코인 관점 빠르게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큰 그림 더블유엑스와이에서 더블 콤보 복합 조정의 Y 파동에 지금 현재 Z 파동이 진행 중에 있다라고 보이고, Z 파동에서는 지그재그, 더블 콤보, triple combo, 뭐 플랫 뭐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첫 번째 관점으로 엔딩 관점 오삼오삼오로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점 갱신하고 반등을 한 상황이고, 올라온 무빙을 에이비씨보다는 더블유엑스와이가 좀 더 내부적인 카운팅을 봤을 때 세부 카운팅에서 좀 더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카운팅을 해보면은 이게 W, X, Y 그리고 세부 파동에서 W, X, Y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큰 그림에서 봤을 때 일, 이, 삼, 사, 오, 오 파동이 나왔고, 그리고 A, B, C가 아니고 W, X, Y, 그리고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A, B, C, 일, 이, 삼, 사, 오 해서 결국 우리가 원하는 그 구간이 와주지 않을까. 뭐 여기서 좀 더 크게 내려가서 이렇게 마무리가 될 수도 있겠죠. 결국 우리가 원하는 삼십칠 케이 또는 삼십오 케이 이 추세선 자리에서 충분히 반등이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 이 구간은 저희가 계속 기다리던 아주 좋은 매수자리 첫 번째 추세선과 닿는 삼십칠 케이 그리고 그 아래 삼십오 케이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충분하다. 그래서 그 자리를 조금 기다려 보는 게 좋을 것 같다 라는 게 첫 번째 관점이고요. 두 번째 관점은 지지선에서 반등 후 고갱 또는 반등, 단기 반등이라도 기술적인 반등이라도 하지 않을까 하는 관점입니다. 카운팅적으로는 굉장히 애매모호해요. 이 상승 파동을 그리자라고 봤을 때 만약에 그러면은 여기서 마무리가 되고, 이제 상승 파동을 그리자고 봤을 때 이 구간 카운팅 자체가 굉장히 애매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카운팅적으로 보다는 여기서 이런 그림을 그려주는 거 아닐까. 그래서 재차 고점 갱신을 하고 올라가는 그런 무빙이 나와주지 않을까. 그걸 봤을 때 기준선이 어디냐면 저 개인적으로는 삼만 구천이백에서 적어도 이 구간은 조금 지켜줘야 될 구간이 아닌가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차 내려오더라도 여기 지켜준다면은 다시 한번 뭐 단기 반등이라도 이런 그림, 고점을 깨지 않는 선에서 단기 반등 또는 상승하는 관점입니다. 이거는 카운팅적으로 조금 무리가 있기 때문에 제가 메인으로 보는 관점도 아니고 이런 관점이 있다 어느 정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에프오엠씨랑 금리 인상 시나리오와 묶어서 봤을 때 사실 크게 와닿는 관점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구간, 매물대 구간을 지켜주면서 만약에 반등을 해준다면 재차 뭐 기술적 반등, 뭐 짧게 반등이라 하더라도 어느 정도 반등은 나와줄 수 있다. 상승까지는 모르겠지만 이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있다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리 한번 하자면 뭐 엔딩 관점으로 삼십칠 케이까지 간다, 삼십오 케이까지 간다. 그리고 두 번째 관점 지지선 삼십구 케이, 삼십구 점 이에서 뭐 그 밑에 이 선에서 삼십팔 점 팔 정도에서 지지부진하면서 지지받다가 반등하는 그림, 그리고 그게 고점 갱신일지 아니면 단기 기술적 반등일지는 봐야 될 것 같다 라는 게 오늘의 분석입니다.
음, 현재 보이는 건 두 가지 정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 번부터 말씀드릴게요. 그냥 노멀하게 W, X, Y 내려가는데 Y 안에도 W, X, Y가 있고 이 마지막 Y 안에도 W, X, Y. 그래서 지금 W, X, Y 했을 때 일 대 자리가 여기거든요. 삼만 칠천삼백. 그래서 바로 내려와 준다면 좀 괜찮은 자리가 아닐까라는 생각 하나랑요. 두 번째는 큰 쐐기 형태입니다. 원래 여기를 좀 쐐기 형태로 보고 있었는데 뚫렸죠? 이 추세는 뚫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내려온 이 추세, 바로 여기서 저점을 갱신 안 하고 한 번 더 올라와 줬다가 내리고 상승하는, 여기서부터 쐐기 형태로 가는 그런 그림을 보고 있고요. 어찌 됐건 간에 일단은 한 파동 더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할 예정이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보면 이더리움도 이쁘게 채널 그리고 복합 그리고 내려온 상태라서 작게 bear flag를 지금 만들고 내려오고 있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기서 저는 어젯밤에 새벽에 숏을 조금 담아봤고요. 그래서 일 대일 자리까지, 여기서 일 대일 자리까지 더 간다면 여기 추세까지도 내려온다. 그래서 이더리움의 경우에는 이천육백 이 정도에서 반등을 기대하고 롱을 잡아볼 예정이고요. 비트의 경우는 삼만 칠천삼백까지 내려오면 바로, 항상 말씀드렸지만 바로 잡는 것보다는 어, 눌리고 올리고 눌림에 잡아보자. 그래서 요약하자면 바로 더블유엑스와이로 일 대 자리까지 와줄지, 혹은 점갱신을 안하고 한 파동 더 올려줬다가 추세를 맞고 떨어졌다가 여기서 반등을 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여기까지가 제 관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차트 분석 관점 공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